안녕하세요. 아이마이폰입니다. 아이폰을 사용하다가 사진을 자주 삭제하고 싶습니다. 보통 삭제된 사진은 아이폰 최근 삭제된 항목으로 들어갑니다. 사진을 완전히 삭제하려면 이 폴더에 다시 한번 삭제할 겁니다. 그런데 실수로 중요한 사진을 휴지통에서도 영구적으로 삭제한 후 복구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 다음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으로 아이폰에서 영구적으로 삭제된 사진을 복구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같이 봅시다. 사용자들이 손쉽게 사진을 복구할 수 있도록 설계된 강력한 아이폰 사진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 바로 iMyFone 디백입니다. iMyFone 디백은 전문적인 아이폰 사진 복구 프로그램으로 아이폰에서 삭제되거나 잃어버린 사진을 안전하게 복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, 메시지, 연락처, 메모, 소셜 앱 등 데이터를 모두 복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구체적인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공식 사이트에 등록하거나 이 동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여 iMyFone 디백을 무료로 다운로드합니다. 디백을 설치한 후 실행합니다. 그리고 아이폰 복구 옵션을 선택합니다. iOS 장치에서 복구 모드로 아이폰을 유에스비 케이블로 컴퓨터와 연결합니다. 이때도 아이폰에서 이 컴퓨터를 신뢰하세요. 다음, 디백을 아이폰을 인식한 후 아이폰 데이터 유형을 선택합니다. 사진을 복구하려면 사진을 선택하고 스캔 버튼을 클릭하여 아이폰 있는 사진을 모두 스캔 시작합니다. 자, 지금 스캔 완료합니다. 자기 원하는 사진을 찾은 후 복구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. 아이폰에서 직접 복구하거나 컴퓨터에 복구하기를 선택합니다. 복구한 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해보세요. 아이폰 영구적으로 삭제된 사진 복구 과정에서 문제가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저희는 대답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계속 영상 업데이트 할 테니 꼭 지켜봐 주세요.